2024년 올해 제가 하기로 결심한 것 중에 하나는 한 달에 한 번은 생각하는 하루를 갖기로 한 거였는데요. 처음 이 생각을 하게 된 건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회사의 방향성과 비전을 생각하기 위해서 1년에 일주일 정도는 온전히 생각하는 데만 시간을 보낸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예요. 또 몰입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온전히 생각하는 데 시간과 집중을 쏟는 것이 중요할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서 올해 처음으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지난달을 돌아보고 다음 달을 계획하면서 그렇게 온전히 내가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보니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런 생각하는 하루를 어떤 루틴으로 보내는지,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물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계속 바뀔 가능성이 많지만 그렇게 바뀌어가는 모습도 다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저번 한 달을 어떻게 살았고 그리고 또 다음 한 달을 어떻게 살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일단 저번 달을 생각하는 건 제가 굿노트 템플릿에 있는 다이어리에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이어리에 있는 리뷰 페이지를 보면서 정리를 했는데 내가 이뤄낸 거, 그리고 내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 내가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시도했던 것 중에 성공했던 거, 시도했던 것 중에 성공 못했던 거, 그리고 베스트 모먼트, 그리고 진짜 빅 이벤트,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1월에 아, 진짜 잘했다라고 느끼는 부분은 제 루틴을 지키는 거였어요. 매년 1월 시작되면 많이 계획들 짜시잖아요. 새해 계획도 짜고 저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광활하게 엄청나게 많은 루틴들을 해놨는데 제가 많은 것들을 했더라고요. 굉장히 꾸준하게. 주로 매년 1월이 끝나가면 거의 내가 뭘 했지, 내가 뭘 하려고 했지 이런 것들 하나 남으면 많이 남았다 이랬는데 올해는 저번 한 달 동안만큼은 거의 대부분, 안 한 것도 있긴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루틴과 목표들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뿌듯했고요. 제가 못했던 거는 약간 마음을 <laughs> 다스리는 걸 잘 못했던 것 같아요. 항상 힘든 부분인데 이렇게 일에서 오는 그 부정적 피드백, 부정적 이런 모든 것들을 자꾸 집으로 가지고 오는 그런 것들은 제가 조금 어렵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굉장히 큰 빅 이벤트는 한 해가 시작됐으니까 그것이 한 해가 시작됐고 루틴으로 잘 시작했고 그리고 첫 한 주는 온전히 또 나만의 시간 그리고 딸아이랑 시간 보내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 그런 것들 굉장히 빅 이벤트였던 것 같고요. 제가 시도했던 것 중에 성공했던 거는 일기였어요. 일기가 루틴 중에 하나였는데 매일 자기 전에 일기를 쓰자 이렇게 결심을 하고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서 했거든요. 진짜 진짜 피곤하고 진짜 일어나서 앉기도 싫잖아요. 누워서 핸드폰 보고 싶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내려놓고 일단 일어나서 일어나지 못하겠으면 일기라도 누워서라도 일기를 한 줄이라도 쓰자 이런 마음으로 했더니 거의 매일매일 일기를 썼어요. 근데 진짜로 확실히 일기를 쓰니까 생각도 훨씬 정리되고 감정도 훨씬 정리되고 약간 그 컴퓨터에 창 막 여러 개 팍 켜져 있는데 그 창을 하나씩 지우는 느낌? 그 창을 다시 내일 아침 켜야 하더라도 오늘은 일단 닫는 그런 느낌으로 일기를 썼는데 내가 뭐가 기분이 좋은지, 뭐가 기분이 나쁜지, 어떤 것이 정확하게 불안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깨닫게 되니까 진짜로 도움이 너무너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없었던 것 중에 제가 추가하고 싶었던 건 그 달에 새로 배운 거 아니면 새로 하게 된 거 그런 거랑 그리고 내가 했던 것 중에 가장 어렵거나 힘들었던 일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제가 처음 배운 건 챗GPT에 대해서 제대로 배웠습니다. 저도 듣기는 들었는데 내 인생이 지금 힘들어 죽겠고 내가 지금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챗GPT까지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아 그래 그거는 엠지들이 하겠지 아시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떤 영상을 보면서 챗GPT가 유용할 수도 있구나. 내가 지금 내 실생활에 내가 지금 하는 것에 되게 유용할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까? 그래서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재밌기도 하고 내가 잘 사용하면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챗GPT를 배운 거를 되게 제 자신을 칭찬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것 중에 제일 어려웠던 건 특히 사람 부딪히는 일이 제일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힘든 일들을 좀 내가 너무너무 하기 싫고 너무너무 더 어렵고 힘들지만 한 거, <laughs> 한 거, 한 거, 해낸 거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힘든 일을 한 내 자신 칭찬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런 것도 써보기로 했습니다. 한 달을 계획할 때는 기대되는 거, 새롭게 배우는 거, 시도하고 싶은 거, 피하고 싶은 거, 읽을 책, 그리고 Skillshare class, 캐나다, 그러니까 북미에서 하는 클래스 101 같은 거예요. Skillshare class에서 내가 배우고 싶은 거, 그리고 회사 관련돼서 내가 배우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정리해봤어요. 기대된 거는 이제 2월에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어서 남편이랑 데이트를 하기로 했고, 2월에 캐나다에서는 패밀리 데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데이가 맞이해서 당일치기로 미국에 잠깐 놀러 갔다 올까 하는데 그거 되게 기대되는 거고요. 그리고 새롭게 배우고 싶은 거는 일단 유튜브 이렇게 편집하고 영상 찍고 막 이러는 거 좀 더 잘하고 싶으니까 그거 배우고 싶고요. 스킬쉐어에서도 이거 하고 싶고요. 그리고 노션에 대해서 제가 점점 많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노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노션에 대해서 좀 잘 배우고 싶고, 그리고 읽을 책은 To Become a Better You라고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엄청 오래전에 제가 학생 때, 대학생 때 쓰신 책인데 부정적인 나에게서 좀 긍정적인 나로 좀 변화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피하고 싶은 건 또 비슷한 선상에 이런 부정적인 사이클에 있지 않는 거, 그걸 좀 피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리고 나서 brain dump라는 걸 제가 처음 해봤는데 brain dump 듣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냥 내 생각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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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 근데 이게 진짜 도움이 될까? 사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게 막 의심이 가득해가지고 시도도 안 해봤는데 이왕 생각하려고 앉았으니까, 이왕 이런 것들을 하려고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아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그래서 그냥 쓰기 시작했어요. 막 타입을 막 했어요. 멈추지 않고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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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죠. 근데 진짜로 너무너무 개운해지는 거예요. 막 뇌가 스트레칭을 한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원래 제가 아까 이렇게 그 부정적인 사이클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 머릿속에 생각이 계속 이렇게 맴도는 거. 그러니까 이론도 나지 않고 답도 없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근데 글로 쓰니까 이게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답이 없기는 없지만, 그치만 뭔가 다음 레벨의 thinking으로 넘어가는 느낌? 그냥 어쨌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느낌? 내가 글을 쓰지 않았으면 계속 여기에 맴돌았을 생각이 이렇게 풀려지는 느낌? 약간 실타래가 또로로로로로로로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면서 뇌가 엄청 개운해지면서 막 와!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함정은 그때 한번 하고 또 며칠 됐는데 다시 안 했는데, 원래는 아침마다 이거 해야겠다. 와, 이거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 잘한 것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꼭 하기는 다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brain dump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를 좀 세워봐야죠. 한 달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물론 수치를 수치적으로 하고 약간 정확하고 자세하게 그렇게 골을 세우는 거, 그렇게 목표를 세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일에서는 저도 그렇게 많이 하긴 하는데, 지금 현재 저는 어떻게 무언가를 얼마나 많이 이루었냐는 것보다는 방향을 얼만큼 제대로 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방향성을 기반으로 목표를 좀 세워봤습니다. 내 안에 중심을 잘 지키자. <laughs> 그리고 내 자신이 뒤로 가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게 앞으로 왔는데 이렇게 루틴도 하고 일기도 쓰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앞으로 가고 있는데 다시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가지고 뒤로 가지 말자. 그리고 똑같네요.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지 말자. 이 쳇바퀴를 돌지 말자. 요거 하고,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인 거는 이제 예주랑 좀 더 퀄리티 시간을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진짜 올해의 키워드이기도 하지만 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 just do it.
미루면 미룰수록 불안은 커진다. Just do it. 약간 요게 저의 목표였고요. 제가 목표나 루틴, 새로운 루틴을 시도하고자 할 때 꼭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달력에 그 시간을 꼭 정해서 넣어놓는 것인데요. 타임 블로킹이라고 했었나? 타임 블로킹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시간을 정해서 넣어놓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예주랑 퀄리티 시간을 더 많이 갖고 싶다라고 했으면 그 시간을 정해서 그래, 많이 가지면 많이는 얼마나야? 일주일에 한 4번 정도 되겠지? 그러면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예주와의 시간을 달력에 넣는 거죠. 그래서 제 일과 모든 걸 다 볼 수 있는 달력에, 왜냐면 이게 내 목표고 이게 지금 나한테 중요한 priority니까 그걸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넣어놓으면 제가 볼 때마다 약간 기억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맞다, 예주랑 이렇게 시간 보내야지, 이렇게 시간 보내야지 이러면서 아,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준비해서 생각날 때마다 뭘 하고 싶은지 적어놓고 예주한테도 물어봐서 뭐 하고 싶은지 적어놓고 예주랑 저랑 이렇게 시간을 온전히 보낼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달력에 이게 있으면 제가 훨씬 더 할 가능성이 많아지더라고요. 한 달을 정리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건 역시 가계부죠. <laughs> 저번 달에 저희 가족이 계획대로 잘 사용을 했는지, 다음 달에는 어떻게 특별히 나갈 이벤트나 아니면 경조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버젯을 다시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합니다. 저번 달에 저희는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한 해가 시작돼서 흥분했나 봐요. <laughs> 막 이것저것 사고 싶고, 막 사고 싶은 게 아니고 이것저것 사고, 막 외식도 좀 더 많이 하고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걸 나누기 위해서. 근데 행복했으니까 됐다. <laughs> 2월에는 무조건 돈을 줄이자 막 이렇다기보다는 버젯을 좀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잘 짜면 제가 이렇게 어프로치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2월에 패밀리 데이가 있어서 당일치기 미국 여행을 가고 데이트도 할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그래, 맞아, 우리 패밀리 데이 갈 건데 굳이 내가 지금 피자를 그만큼 먹고 싶은 게 아닌데 외식을 해야겠어? 집에 밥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약간 아, 그래, 그럼 밥 먹지 뭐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vision board예요. 다음 달을 계획하면서 그 중요한 키워드를 뽑아서 그거를 사진을 막 찾아요. 저는 주로 핀터레스트에 있는 사진을 사용해서 Procreate로 만듭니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찬, 저에게 막 영감을 주는 것들로만 가득 찬 그런 사진을 계속 보고 있으면 기분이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vision board를 그렇게 만들어서 아이패드랑 그리고 맥 wallpaper로 딱 저장을 해놓고 매일매일 좀 보는 즐거움이 아주 쏠쏠합니다. 진짜 마지막으로는 저번 한 달도 수고하고 오늘도 수고하고 다음 달도 수고할 나를 위한 소소한 선물을 합니다. 너무 그래, 나 저번 달에 진짜 수고했다 이렇게 하면서 나 자신한테 뭐 하나 사고 싶은 거 조그만 거 소소한 선물을 주기로 해서 이 생각하는 하루의 마지막에 쇼핑을 <laughs> 갔어요. 근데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막 엄청난 건 아니고요. 색깔이 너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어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스토어에 갈 때마다 제가 항상 눈여겨봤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이게 굳이 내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거 내가 굳이 내 바스켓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걸 뭐하러 사 이렇게 생각했는데 핀터레스트에 막 보다 보니까 많은 현명하신 어머님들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하실 때 miracle morning basket 같, 제가 그럼 부르는 건데 그런 바스켓 같이 이렇게 바스켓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스켓 넣고 막 이거 노트, 뭐 일기, 전 성경책도 있고요. 제가 읽는 책, 그리고 뭐 필통 이런 것들 넣어서 핸드폰 아니면 뭐 아이패드 이런 거 넣어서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내 바스켓에서 딱 놓고 모닝 루틴을 시작하는 거죠. 이게 되게 작은 거예요. 이게 되게 5불이었거든요, 5불. <laughs> 너무 작은 건데 저한테 너무 큰 기쁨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서 왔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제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보다는 제가 이룬 것도 많고 잘한 것도 좀 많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제대로 돌아보지 않았으면 항상 그랬던 것처럼 막 내가 못한 거, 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 거, 내가 막 안 된 거, 안 이루어진 거 이런 것들만 생각하면서 막 발전해야 된다는 명목하에 저 자신을 더 막 스스로 혹독하게 했을 것 같아요. 왜 이거 못했어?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것도 했네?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1월 괜찮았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대로 앉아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정말 너무너무너무 플러스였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다 2월도 화이팅! <laughs>